에스겔 19장 너는 이스라엘 방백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기를 내 어미는 무엇이냐 랴무엇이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우며 젊은 사자가 되어 식물 옮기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기어 끌고 애굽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 끊어진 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치하여 젊은 사자가 되게 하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여 식물 움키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공실을 헐고 성업들을 회파하니 이 우는 소리로 인하여 땅과 그 가득한 것이 횡매한지라 이방이 돌려있는 지방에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위에 위에 있는 그물을 치고 함정에 함정에 잡아 갈고리로 꿰고 장철롱에 넣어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느니 그를 옥에 가두어서 그 소리를 다시 이스라엘의 산에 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긴 포도나무 같아서 우리 만음으로 심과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가 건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홀이 될 만한 그 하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당하며그그 그 실과 동풍이 마르고 그건강한 강한 가지들이 꺾이고 빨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뭄에 가물이 된 땅에 심긴 바 되고, 불이 그 가지 중에 하나에서부터 나와서 그 실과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홀이 될 만한 건강한, 건강한 가지가 없도다. 이것이 애가라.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. 아멘.